네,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펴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삶이 더욱 영적으로 깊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팔 절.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내쫓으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 자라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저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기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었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은요 예수님을 높이는 믿음, 말씀으로 채우면 채우는 내면, 내면은 내 에, 마음속을 말합니다. 자, 십사 절로 이십삼 절을 보면요, 에, 바알세불에 대한 문제가 여기는 바알세불 하기도 하고요, 바알세붑 하기도 해요. 아래 설명드릴게요. 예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내쫓았어요. 그러니까 농아였거나 아니면 어떤 이유로 말을 못했는데 귀신이 그의 말을 못하게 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귀신이 나갔어요. 예수님은 귀신을 쫓는 권세가 있잖아요. 그러자 말을 못하는 사람들이 말을 해요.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죠. 왜냐하면 그런 일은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 동네의 그 아이, 그 이 사람은 오래전부터 말을 못했거든요. 아무도 못했. 예수님이 하셨거든요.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나타나는 능력이죠. 그 중에 더러 말하기를 그가, 여기 그는 예수님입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 바알세불, 에글론 신이에요. 우상이에요. 바알세불, 바알세불. 그렇게 해서 이쪽 사람들이 섬기던 귀신이었고요. 귀신의 왕을 그 시대 사람들은 바알세불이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많은 귀신들이 있는데 귀신들의 왕이 중에 제일 왕은 바알세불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그런 바알세불, 귀신의 왕의 힘을 힘입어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다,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고, 어떤 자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다른 표적을 좀 보여주라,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했거나 믿지 않고, 또 젊은 청년 예수니까 젊은 나이 먹은 사람들이 예수님 얕보는 경향도 있었던 것 같고, 예수님이 하는 이런 능력에 대하여 시비를 걸거나 우습게 여기거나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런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진다. 이게 뭐예요? 귀신이 귀신을 쫓아낸다면 같은 나라 군사끼리 서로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약해지거나 무너지죠. 그런 일은 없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군인이 우리 아군끼리 전쟁해요? 안 하죠. 북한군이 북한군하고 전쟁해요? 안 하지요. 미군이 미군하고 전쟁해요? 안 하지요. 안 합니다. 우리나라보다 강한 미국인데 미국은 우리와 동맹을 맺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군대하고 미국 군대하고 전쟁해요? 안 하죠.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듯이 만약에 예수님이 귀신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스스로 분쟁하는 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귀신의 힘을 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들의 주장을 강하게 반대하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죠. 그렇지 않다는. 그래서 너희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서겠느냐? 그건 논리적으로도 이론적으로도 합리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지요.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냐? 유대교인들 중에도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귀신을 힘을 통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그럼 너네 아들들 유대교인들이 쫓아내는 귀신은 그 뭐냐 이거. 그 사람들도 귀신을 힘입어 쫓아내느냐?
맞지 않는, 그러면 이들의 말이 자가당착이 되죠. 그러므로 너네 아이들이 너희를 재판하리라, 심판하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면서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 여기 하나님 나라 계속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Heaven, 하나님의 나라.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가난한 자가 부유해지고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유되고 눈먼 자가 보게 되고 또 눌린 자가 자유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하나님 나라가 임한 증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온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 개념을 통하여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소유가 안전한데, 그보다 더 강한 자가 와서 굴복할 때는 믿던 무장을 빼앗고 재물을 뺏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금까지 귀신들이 너희들을 지배했지만 귀신보다 강한 하나님 나라 능력, 복음의 능력, 즉 예수님이 오셔서 그 악한 귀신을 쫓아내고 그들이 장악했던 모든 것을 빼앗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고 축복을 주고 부요를 주고 건강을 주고 아, 보게 하고 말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탄보다 강하다 이 말이죠. 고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 안에서 얻는 축복과 예수 안에서 누리는 그 복이 너무나 많죠. 그러므로 여러분, 강한 신을 믿겠습니까? 약한 신을 믿겠습니까? 강한 신, 누구신? 예수신, 하나님을 믿어야죠. 그러면 모든 마귀들은 일곱 길로 도망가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지배하는, 복음의 능력이 지배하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은 더러운 귀신과 복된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앞부분과 연관성이 있기도 하고 또 어, 다른 개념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면서 쉬기를 원했지만 에, 그런 곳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전에 살던 곳에 와보니 청소되고 수리되었는데 너무 좋은 거라. 그래서 귀신 일곱을 더 데리고 와서 이 사람을 지배했더니, 여기에 이 사람은 마음을 말합니다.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됐다.
여기 물 없는 곳이라는 말은 황폐하고 사막 같은 곳. 마귀가 좋아하는 것은 바로 삭막한 곳, 황폐한 곳, 예, 이런 곳을 좋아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거나 의가 있거나 선이 있거나 사랑이 있거나 긍휼이 있거나 자비가 있는 사람 마음속에는 마귀가 안 들어가요. 남을 욕하고 미워하고 눈을 기고 비판하고 저주하고 싸우고 원한을 품고 우울하고 이런 사람 마음속에 마귀가 들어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그런 곳을 찾다가 못 찾았는데 와보니까 전에 자기가 살았는데 깨끗이 소재가 되어 있어요. 청소가 되어 있어요. 혼자 살기는 안타깝네. 일곱을 들어. 일곱은 완전수를 말합니다. 완전 장악. 두 번째 귀신이 들어오면요, 쫓아내기가 어려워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귀신이 떠나간 후에 그 사람의 마음을 더 잘 관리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마귀는 떠나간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마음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마귀가 다시 들어옵니다. 예수를 잘 믿고 교회도 잘 다니고 예배 생활도 잘 하던 분이 갑자기 어떤 이유 때문에 시험에 들거나 코로나십구 이런 거죠. 물질적인 어려움이 오거나 또 환경에 어려움이 오거나 또 믿음 없는 사람들이 자꾸 옆에서 속삭속삭하면서 믿음이 떨어지면 이제 그 속에 전에 있던 마귀가 찾아옵니다. 강한 마귀를 데리고 들어옵니다. 그 사람이 완악해집니다. 아주 강팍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질 않습니다. 예배 생활도 안 합니다. 교회를 멀리합니다. 그거는 그를 이미 사탄의 영이 지배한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 없습니까? 빨리 돌아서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버린 마지막은 결국은 멸망이에요. 영원히 지옥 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예수 없이 이 땅에서 잘 될 것 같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 안에 있어야 잘 되고, 예수 안에 있어야 복을 받고, 예수 안에 있어야 형통하고, 예수 안에 있어야 승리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할 때에 어떤 여자가 당신을 뵌 태가 복이 있다 막 그러는 거라. 마리아 복 있는 여자죠. 근데 예수님은 그거는 중요하지 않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맞아요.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세요. 그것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